RECOM은 저전력에서 킬로와트까지의 완전한 사용자 맞춤형, 세미 맞춤형 및 수정된 표준 AC/DC, DC/DC 컨버터를 제공합니다. RECOM은 가성비 높은 다양한 AC/DC 및 DC/DC 컨버터를 생산하는 업체로 전 세계에 잘 알려져 있습니다. 제품 개발 경험이 풍부한 오스트리아, 이탈리아, 중국, 대만에 있는 RECOM 엔지니어링 팀은 신제품을 설계할 때 근본부터 기획합니다. 개별 사양에 따라 전체 사용자 정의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. 이탈리아에 있는 RECOM의 자매 회사인 PCS는 맞춤형 고전력 단상 및 삼상 AC/DC, DC/DC, 배터리 충전기 등에 대한 특별한 전문 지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장에서 입증된 성능과 신뢰성의 이점을 가진 기존 플랫폼 설계를 사용하여 고객 사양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. 기존의 제조 프로세스를 사용할 수 있으므로 비용 효율적인 제품이 생성됩니다. 데이터 시트를 보고 이 사양 하나만 바꾸면 이상적이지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? RECOM 및 PCS에는 간단한 고객 요청을 수용하기 위해 쉽게 수정할 수 있는 광범위한 표준 제품이 있습니다. RECOM의 customization 및 표준 제품 수정 서비스에는 저출력에서부터 고출력 AC/DC 및 DC/DC, 배터리 충전기와 컨디셔너, AC 인버터, PFC front end 등이 포함됩니다. 주요 응용 분야에는 산업, 의료, 에너지, 이동체 및 군사, 항공우주를 포함한 거의 모든 분야가 포함됩니다. 고객 요구 사항에 따라 완전한 맞춤형과 세미 맞춤형 제품에도 필요한 안전 및 EMC 인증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RECOM에 문의해주세요. 귀하의 프로젝트에 적합한 완전한 맞춤식, 세미 맞춤식 또는 수정된 표준 전원 컨버터에 대해 함께 논의하고 최소의 비용과 신속한 공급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.